해야 돼요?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고고학 모드.
고고학 모드입니다.
고고학 모드입니다.
고고학 모드란?
고고학 모드란 무엇이죠? 뭐예요?
<clears throat>
앞으로 가는 학을 말하는 겁니다.
와. 고고.
학.
고고학 모드는 고고학 모드 해보신 분?
없어요.
아무도 없나요?
예.
저는 공룡 키워본 적이 있습니다. 그 막 문구점에서 막 공룡 그 물에다 넣으면 공룡 되는 거 있잖아요. 아, 해봤습니다. 일단은 공룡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
만지면 미끄.
어떻게 얻죠? 제 목소리 들려요.
공룡.
맥고리님 핑 뭐야?
네? 뭐야?
음흠.
뭐 맥고리님 왜 한 번 더 들려?
우측판이네.
아닌가? 아, 메고님한테서 들리는 건가?
아, 매구나 쳐맞을래 진짜?
아니 어딜 가도 민폐예요, 메고님.
아, 진짜.
동북고를 가도 민폐고 디스코드에서도 민폐고 이 서버 <laughs> 고고학 모드에서도 민폐를 끼치시네.
잠시만요.
<laughs> 나무를 캐줘요.
<laughs>
<laughs>
아, 모르겠다. 그냥 시작하죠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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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go, go.
그냥 나무 캐죠 그냥. 예수님 많이 뭔가 불편한 느낌이 있으면 말씀해주세요.
맥고리님, 엔더맨이 왜 엔더맨인
한씨,
같이 했나요?
줄 알아요?
프레시 너무 불편해요.
지금 예수님 말고는 다 평소에 하던 분들이라, 예,
아, 제발.
엔더맨이 왜 엔더맨인 줄 알아요?
불편함이 없을 텐데, 예, 불편함이 있으면은 누구누구 닉네임 부르면서 치안이라고 말하세요.
저도
예, 치안이니까
불편함 말고 물편함은 없나요?
떠진 씨
와, 대박.
<laughs>
치안. 예. <laughs> 만장일치 뜨면은 밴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만장일치가 뜰 수 없는 게 떠진 씨가 반대할 텐데.
와, 한치.
와, 밴.
어,
일단 철 6개를 모으면은 보이도록 하죠? 그럼 오시라니까.
내가 먹었네.
오,
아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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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김.
<laughs> 오, oh my god.
도대체 뭐가 나오고 있길래.
맥콜리님도 없어 여기?
방금 봤는데. 아, 진짜.
있네. 뭐야?
대박이다.
싹바가지 없는 것들이 넣어놓으면 다 처먹네.
식물화석.
<laughs> 먹어야지.
와.
안 먹어지네. 배고픔이 많이 달았단 말이에요.
아니, 좀 분석 좀 해보자고.
그니까 하나 분석 좀 해보자. 분석이 안 되는데 이거?
저 가만히 놔둬도
아니 돼요. 이거 초록색 밭 움직이잖아요.
그러네.
저 애벌레예요.
식물 화석 누가 할 거임?
나.
진짜 후배가 재밌네.
아.
아니 여기 예선님만 없어요. 아니 빨리 예선님 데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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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려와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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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모래 나오는데?
모래가 나왔는데?
모래 나오는데요?
뭐야? <laughs>
아 이거 그 3% 확률로 모래나 흙 나오고 1% 아니다 3% 확률로 화석 나오고 13% 흙 나올걸요? 흙이나 모래? 이거 확률이에요.
모래, 와.
모래.
저 한 대만 때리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아이씨. 때리지 말아주세요 했는데 때리는 거 뭐야?
아. 아니, 누가 바로 빼가는 거야, 근데.
진짜 재밌다.
모래만 쳐나오네.
뭐 찰지게 뭘 치시는데 <laughs>
그니까. 키보드 소리가.
정열적이시네.
그러니까 너무 뭐, 일하시나?
저희 IP 따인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.
아이, 타고 있어. 해킹 어나니머스? 지금 집 주소까지 알고 있다. 망했다. 이거 어딨어요?
지금 보낸다.
네. 지금 돈을 주지 않으면 랜섬웨어 아니야? 돈을 주지 않으면은 컴퓨터에 터치시겠다.
야, 한결아. 와, 어떡하냐. 한결이 IQ 따였는데?
아, 내 컴퓨터에 안 좋은 거 많은데.
얼룩돌 어딨죠? 만들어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하나?
분석기 만들어주세요.
그거 없어요.
저한테 오세요, 그러면.
고대 유물 주세요.
여기 재료 드릴게요. 여기. 일단 제가 주운 거다.
저한테 오세요.
오케이. 됐다. 짜잔. 뭘 분석하지? 이거 다 분석해.
아, 뒤질래.
11개. 뭐 두개골 뭐야? 머리에 쓸 수 있나?
두 개 뒀어.
우와, 모래가 떴어요.
뭐래요?
모래.
모바일 레전드.
<laughs>
TFT 모바일.
모래 써야겠다. <laughs> 아이씨. 아유, 5%. 어?
오!
헤노두스?
와, 뭐야.
헤노두스?
아, 헤노투스는 뭐야?
한번 쳐봐야겠다. 헤노두스가 뭐지?
산상조각이 남았네.
아니 뭐 헤노두스. 이렇게 거지 같네. 저 안 나와? 헤노두스 쳐보도록. 와, 거북이다. <laughs> 헤노두스 거북인데요? 에?
거북이 쓸데.
거북인 줄 알았는데, 아, 물속에 사는 건 맞는데 이게 도마뱀과네. 가지실 분? 도마뱀 좋아하시는 분?
메고님이 딱 좋아 보이네. 메고님 쓰세요.
아니, 되네요.
비슷하게 생겼네. 뭐,
근데 공룡 여러 마리 돼요? 예선님.
에?
여러 마리 되냐고요?
유리 필요해요. 유리하고
되는데.
어디 가둬서 키우는 거 아니에요?
돼요? 아, 그런가? 돼요?
네.
오케이. 지금 뭐뭐 나왔음?
녹색
DNA.
몰라요?
녹색 염료 모임?
<laughs> 나올 때마다 없어서 전 보지도 못했는데요.
네. 매구님. 아, 적당히 하세요, 매구님.
오, 나왔어. 오, 나왔어.
<laughs>
좀 보고.
와,
<laughs> 진짜. 뭐야, 이름 뭐.
딜로포사우루스.
딜로포사우루스?
아, 그렇고.
사우루스네.
알아요?
좋네.
실로캔스. 제가 아크 서바이벌 많이 해가지고, <laughs> 공룡 이름 많이 알고 있거든요.
아, 맞네. 아, 예. 개못생겼음. 수고.
딜로포사우루스가
재밌네.
그거 키우셈.
작고,
왜요?
배양기를 만들려면 초록색 염료가 필요해요.
아니, 뭐지? 나 여기다 철 10개 구워놨었는데 누가 낼름했냐? 뭐지?
오,
제가 봤는데 매군이에요.
<laughs>
그냥 웬만하면 다 매운이에요.
아니, 진짜 뭐지?
그래서
어째서 이 평화로울 것 같던 아는 사람끼리 하려고 했던 이 모드 생존기가 도둑질이 일어난 거지? <laughs> DNA 다들 몇 개씩 있어요?
저 한 개요.
저 4개요.
안개 뭐야?
영개요.
5개요.
그러면은 제가 이 DNA들을 다 모아서 디스펜서를 만들어서 <laughs> 디스펜서를 뽑죠.
<laughs> 진짜
<laughs>
와, 재밌겠다.
웃긴가요?
정해야 되지 않아요? 그래도? 공룡 많으면 렉
그래서 공룡 키워서 서로 싸우는
정해야 되지 않아요?
걸릴 것 같은데?
건가요? 뭐죠?
네?
공룡 키워서 서로 싸우는 건가요? 뭐죠?
아니요, 그냥 키우는 거예요. 근데 많이 있으면 렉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.
네, 하나도 안 걸려요.
거짓말 마셈! 해봤음?
네.
그 7명에서 해봤음?
7명은,
안 해봤죠?
네.
혼자 있어요?
네.
싱글이에요?
네.
그러면은 렉 안 걸리죠. 아, 이거 모두 서버기 때문에 이거는 렉 걸릴 수가 있어요.
그럼 렉 걸린 다음에 흑백이 욕하죠.
그쵸?
네.
디스펜서는 깻모로 꺼내서 한번 정하는 거 어떤?
와,
아, 잠깐만.
제가 하고 싶은 거 해야죠, 뭐.
싫어요!
와,
겹칠 수도 있잖아요. 그거 하고 싶은 게.
아니요.
전 겹칠 건데요.
재밌네.
<laughs>
잠깐.
사막 찾아야 된다니까요. 배양기 하려면.
이거 정하고 해요. 아, 정말 사람이 급해.
아, 아니요. 제가 하나 가져올게요. 선인장.
아, 선장 필요하다고? 갑시다. 사막 찾으러.